자, 손으로 뜯었을 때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완전한 제거가 어렵습니다. 자, 쥐젖은 뿌리가 있죠. 깊지는 않지만 피부 내에 병변의 시작 부위가 있는데요. 손으로 잡아 뜯게 되면 어, 중간에 가장 가는 부위가 끊어지기 때문에 밑에 원인이 되는 부위가 남아 있습니다. 따라서 시간이 흐르면 바로 재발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피부 손상이 이제 쥐젖의 크기보다 잘 생기겠습니다. 잡아 뜯으면 주변의 피부가 당겨지면서 같이 주변의 피부가 찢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작은 쥐젖이 큰 상처로 남을 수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쥐젖을 이렇게 잡아 뜯으려고 하면은 주변의 피부가 상처를 당연히 입을 수밖에 없고요. 뜯어진 부위가 깨끗하게 뜯어지지 않습니다. 따라서 상처의 정도가 커지기 때문에 색소 침착이나 또 홍반, 붉어지는 것, 감염 등 이 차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겠습니다. 자, 쥐젖이 어떤 경우에는 커지고 굵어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것을 억지로 잡아떼게 되면 쥐젖의 혈관이 출혈이 되면서 어, 비교적 심한 출혈이 생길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러한 다양한 이유로 쥐젖은 손으로 뜯으면 안 되겠습니다. 자, 쥐젖은 탄산가스 레이저로 적절히 치료하면 대부분 한 번에 치료가 되고요. 아주 미세한 쥐젖은 밝은 조명하에서 낱낱이 치료한다면 당분간은 쥐젖에 대한 걱정은 없을 것입니다. 자, 오늘은 쥐젖을 손으로 뜯지 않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